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신 내용이 되겠습니다만 이미 1970년대부터 미국의 달파는 군사용 목적으로 BCI 기술을 연구해왔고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BCI 기술이 어느 정도까지 발전해 있는가 우리 일반인으로서는 사실 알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민간업자로 넘어온 이 기술은 일론 머스크에 의하여 발전되면서 일단의 사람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라기보다는 아직 진행 중인 것으로 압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시험을 하면서 이것이 긍정적이고 효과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면 일반인 우리에게도 이 기술이 넘어오지 아니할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수많은 BCI 기술을 연구하는 나라들에 있어서의 이 BCI 기술의 발전 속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생각을 넘어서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특히 AI가 발전되면서 한층 더 가속도가 붙어 BCI 기술이 발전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며칠 전 기사인데 아마 보신 분들 많이 있을 것입니다. 약 20년 동안 뇌졸중으로서 말도 못하던 여인이 BCI 기술을 이용해서 생각으로, 인간의 생각으로만 언어 전달이 가능하다, 즉 말이 가능해졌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연구는 2023년 3월 31일 내추럴 뉴로사이언스지에 발표되었고, 이 연구의 결과는 BCI 기술이 이제 우리에게 실용화 가능한 상태까지 왔다는 것을 암시하는 중요한 대목이 됩니다. 미국의 버클리 캘리포니아 대학과 샌프란시스코의 캘리포니아 대학이 공동으로 연구해서 BCI 기술을 AI에 접목해 음성으로 변환하는 장치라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뇌졸중 환자가 BCI 기술로 20년 만에 목소리를 찾았다라는 기사인데 이것이 지난 4월 2일 날 그렇게 보도된 기사입니다. 이미 일론 머스크에 의해 잘 알려진 BCI 기술은 신체 마비자의 생각만으로 팔이나 컴퓨터를 움직이는 기술, 이 기술은 사실 오래전에 나왔고 현재 계속 임상 중이고 곧 대규모 인간들을 대상으로 진행해 상용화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간의 생각을 말로 변환하는 기술은 일론 머스크가 현재 진행하는 BCI 기술 이것보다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기술로 보이는데, 이는 비단 언어장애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도 적용 가능한 기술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봤습니다. 컴퓨터를 하면서 키보드가 없이 내가 말만 하면 컴퓨터가 녹음기가 되어 이 말을 일단 녹음을 하고 저장을 해서 내가 말한 이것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기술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 몇십 년 전부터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러나 이 컴퓨터에 대하여서 제가 문외한입니다. 잘 모릅니다. 모르다 보니 이런 기술이 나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 정도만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는데 웬일입니까? 이거보다도 더 이제 발전된 그런 기술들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참 놀라운 일입니다. 현재 이런 기술들이 나와서 사람들이 쓰는 글이라든지 다양한 논문 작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은 컴퓨터로 타이핑을 하면서 야, 이게 타이핑을 하니까 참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서 말을 하면 그냥 이 말을 컴퓨터 안에 녹음기를 장착을 해서 이 녹음기가 이 말을 그대로 텍스트화 시켜서 하면 글쓰기도 편하고 논문 작성도 굉장히 쉬울 텐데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사실 AI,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뛰어난 AI 기술이 나와서 이 모든 일들을 가능케 하고 있습니다. 현재 BCI 기술뿐만 아니라 유전자 기술, 나노 기술, 생명공학 기술, 합성공학 기술, 장기 이식 기술, 복제 기술 등 인간이 상상하기 힘들 정도의 놀라운 기술들이 하나하나 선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신경을 써서 현 시대의 발전에 대해 알고자 한다면 일주일이 멀다 하고 발전된 신기술들이 보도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신기술의 발전이 우리 인류를 더욱더 풍성한 삶으로 이끌고 더 나은 세상으로 진행되면서 정말 우리 인류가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세상이 오면 정말 좋죠. 그런데 성경은 이런 기술들이 결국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인간을 위해서 이런 기술들이 사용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인간들을 파괴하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게 됨을 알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짐승의 표라는 무서운 인간 통제 수단이 될 기술입니다. 짐승의 표에 대해 대부분의 성도들이 상식적인 선에서는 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이 짐승의 표에 대한 이 문제가 실제적으로 중세 이후 형성된 교리적 해석으로만 해석을 하게 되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가져올 수 있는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이 교리적 짐승의 표에 대한 가르침에 아니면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는다라고 말할까요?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이미 교리화된 선에서 짐승의 표를 상징적으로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이것에 대한 심각한 문제가 이야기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저는 늘 하면서 성도님들에게 여기에 대하여서 항상 당부도 하고 조심도 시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세 때 형성된 교리에 있어서의 기본적 가르침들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종말론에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는 시대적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자칫 잘못될 여지가 많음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 시대적 정황이 따라오지 않으면 전혀 알 수 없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짐승의 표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람의 몸 안으로 그 어떤 표가 들어가 그 표로 인해서 매매가 이루어진다는 내용은 교리가 만들어질 때까지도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교리가 만들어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리가 형성되면서 이 짐승의 표에 대하여서 나름대로 주석을 하긴 해야겠는데, 가깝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요한계시록에 쓰여진 시대를 생각을 해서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박해를 가했던 로마를 생각을 하고, 로마 중에 네로라든가 아주 극악한 왕들을 생각을 하면서 이 짐승의 표는 성도들을 박해하는 박해자라든가 아니면 그 어떤 박해의 시대, 핍박을 받는 그러한 모습으로 짐승의 표를 상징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이건 사실 중세 이후 교리가 형성되면서 짐승의 표를 설명을 하기에는 이 이상 설명하기가 굉장히 곤란하다는 생각을 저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사람의 몸 안으로 그 어떤 표가 들어갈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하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라도 해석을 해주는 것이 어쩌면은 이들로서는 최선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중세 이후 교류가 형성될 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때 교류가 만들어질 때하고 지금의 시대는 완전히 다른 시대입니다. 지금 시대는 종말에 관련한 수많은 일들이 실제로 나타나고 있는 시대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의 몸 안으로 그 어떤 기계가 들어가서 그 사람의 신원을 확인할 수도 있고 화폐까지도 들어가면서 경제활동이 가능한 시대에 지금은 들어와 있습니다.
현과학 기술은 인간과 기계를 연결시킬 수 있는 초연결의 시대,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몸만으로는 이미 각종 첨단 기계들이 들어오면서 이 많은 기계들 중 하나가 디지털 시대와 연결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반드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디지털 지갑을 만들게 되고, 디지털 지갑 안에는 디지털 화폐가 되는 CBDC뿐만 아니라 각종 증명서라든가 신원 확인 등을 알 수 있는 다양한 내용들이 들어가면서 사실 그 칩을 통해서 아니면 그 기계를 통해서 경제활동을 가능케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BCI 기술도 사실 그런 기술들 중에 하나에 속하는 기술입니다. 컴퓨터와 연동 가능한 브레인 칩을 통해 인간의 뇌의 모든 신호를 읽어서 생각만으로 대화가 가능케 되는 기술이 지금 나옵니다. 나오면서 이것은 결국 인간 몸이 핸드폰 역할을 하는 시대가 올 것이라는 일론 머스크나 노키아 사장의 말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 우리 핸드폰의 모든 기능들이 인간 몸 안으로 들어와서 이 기능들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곧바로 짐승의 표의 정체를 정확히 알 수 있는 대목이 됩니다. 이제는 인간의 몸을 통해 매매가 가능한 시대로 들어와 있고, 그리고 실제로 그런 기사들이 점점 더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디지털 시범에 들어갔습니다. CBDC 시범에 들어갔죠. 4월달부터 한 3개월 정도 그렇게 시범을 하고 난 뒤에 그 결과에 따라서 대대적으로 시범을 했다가 그리고 정착시키지 않겠나라고 보여지는데, 이렇게 디지털 지갑, 이것은 현재 핸드폰 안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안으로 디지털 지갑 앱이 설치되고 이 앱 안으로 국가에서 주는 CBDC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꼭 국가에서 주는 CBDC가 아니라 하더라도 CBDC 전용 앱을 깔게 되면 우리가 현재 소유하고 있는 은행 계좌를 통해서 은행에 들어있는 현금을 CBDC로 토큰화시키는 이 작업도 가능해집니다. 현금을 CBDC로 바꾸어서 이제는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시대로 와 있는데 그렇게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꼭 현금뿐만 아니라 우리가 토큰화할 수 있는 모든 자산들, 금이라든가 은이라든가 여타의 많은 자산들도 토큰화시키면서 CBDC화 하는 그런 시대 지금 들어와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이 가능해지는 나라에서 직접 실험하고 준비해서 우리들에게 적용시키겠다는 겁니다. 이건 막을 수가 없는 현실입니다. 누가 이걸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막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거의 없습니다. 이런 CBDC 사회, 이것이 정착이 되면서 핸드폰이 인간의 몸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다가왔다. 굳이 핸드폰 아니더라도 매매가 가능한 그 어떤 디지털 지갑 역할을 하는 칩이 만들어져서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것은 우리 몸을 통하여 매매가 가능한 그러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짐승의 표가 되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몸을 통한 매매 결제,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짐승의 표, 그리고 우리를 멸망케 하는 그런 것이 됩니다. 현 우리 핸드폰의 모든 기능들이 인간 몸 안으로 들어와서 이 기능을 실행할 수 있는, 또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계시록에서 안내하고 있는 짐승의 표에 대하여서 너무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는 대목들입니다. 현재는 인간이 몸을 통해 매매가 가능한 시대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중세 이후 만들어진 잘못된 교리적 생각으로 아직도 짐승의 표가 상징에 불과하다라는 주장은 옳지 않아 보입니다. 오늘 안내한 BCI 기술의 놀라움을 보면서도 만약에 그렇게 생각한다면 곧 다가올 짐승정부 시대의 라이센스가 될 짐승의 표를 아주 쉽게 받게 될 겁니다. 고민도 하지 아니하고 받을 가능성도 많고, 그리고 총회나 교회에서도 이건 받아도 된다라는 결정합니다. 그렇게 해야 돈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다 CBDC로 바뀌게 되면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헌금도 못 거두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교회나 총회, 여기는 하나님의 자녀보다는 그렇지 못한 자들이 지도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을 성도들이 따르게 됩니다. 따르다 보면 결국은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 굉장히 무서운 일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현 시대의 흐름을 성경적으로 올바로 알지 못해 잘못된 배도적 가르침에 미혹되면 아주 위험합니다. 그리고 심판받게 될 수 있음을 알고 올바른 분별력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